이거야!
이제 머리채 잡고 끌어버려 그냥.
죽여버려!
뜯어버려. 나이스 뜯어 뜯어.
이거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애기 돈으로 밥 먹어야지.
핵이 돈으로 밥 먹어야, 마랑님 돈으로 밥 먹어야지!
그치, 애기도 애기 돈으로 밥 시켜야지.
캐레!
반대였군.
아, 이걸 수합 안 해줘? 갈게.
어, 가버려?
가버렸!
가버려?
아케인 구원자 빅토르 모임? 병든 닭처럼 생겼는데? 빅토르?
그니까 진짜 오늘 내일 하던 애처럼 생기지 않음?
뜨뜨 닮았다고? 예? 아니, 빅토르 다리가 진짜 들고 있는 지팡이보다 얇은데?
<laughs> 그냥 가만히 있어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와, 에반데? 생긴 거?
아, 진짜 생긴 거.
와, <laughs> 진짜 에반데? 아, 장막 있을 때부터 생긴 거구나. 음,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둘 다 상태가 안 좋아.
이리 와봐. 나 아랫게 먹고 봐줄게. 바이가 어디든 있을만합니다. 아래로 가야겠는데?
개피? 아칼리 풀 빠졌다.
애매하게 됐는데?
바이, 미드.
나이스.
아칼리 노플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아, 뭐야. 와, 여기까지 은신이 돼?
더블 킬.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바이 어디로 갔어? 아래로 갔나?
미드 뒤로 그냥 빠지긴 했어.
아, 오케이. 미드 뒤.
제압되었습니다.
에...
처치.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샤샷.
헐, 너무 잘 쏘는데?
이거거든.
아, 노플이에요.
와, 아, 우와!
야미 좋은데. <laughs>
개잘해! 와, 야수 너무 어이없겠는데, 이거?
와 진짜 우리 둥치치 그냥 멘탈 박살 났구나 그냥. 어?
인생 망했다? 제정신 아니지?
적이 학살
와 아깝다.
궁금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몰라. 나 바이 여기 있다, 미친.
제압되었습니다.
공이 딱 끊겼네. 아, 궁 쓰고 뺄라 했는데. 일단 바이 궁 뺐어요. 스몰도 궁 없고. 오, 오.
학살 중입니다.
Nice!
서커스 하시는데?
Nice, nice, nice! 어?
좋은데.
할만해? 응. 아랫게 먹어야겠다.
적이 전장의 화신이
너무 세긴 하네.
에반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렇게 죽을 줄은 몰랐네.
나 가는 중. 오른쪽 올래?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어 뭐야 이거.
바이 있어, 바이. 바이 노궁이야, 근데? 와.
아 이게 안 죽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한 대만. 와. 한 대를 못 맞추네. 뒤로 빼면서 싸우면?
개센데?
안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응.
와드 있나? 와드 아래?
어, 해놨어.
제압되었습니다.
아 나 이거 죽겠다 이러면.
미안한데? 아니, 그걸 어떻게 믿고 해. 아니, 삼 대 오인데, 이걸 왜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답 안 나와.
소환사 한 패배.
영승 일 패 좋고요.
괜찮아. 우리 일 승 하면 돼.
아 빅토르? 연애!
하나로 베고 다른 하나로 봉인하리.
와!
보고 싶었죠?
우와!
해드렸습니다.
비에고 위치 모릅니다.
퍼스트 블러드.
풀을 다 쓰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클레드 상태 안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에고 위다, 비에고 위다.
그거 나 못 가. 클레드만 가면 그거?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발 잡아줘. 아, 너무 약해, 블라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한 번 가능, 답. 육이라. 육 언제 돼?
나 지금
맞아.
공이라도 한번 빼던.
음. 먹어! 나이스.
좋은데.
그, 아까
아예 죄송합니다.
경험치, 경험치 줘요. 먹어야 돼요, 정글은.
죄송합니다.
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번 더 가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플래지 개짜증나.
저기 네 이름이 새겨진 콘크리트
개좀새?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가는 중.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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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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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빅토르 볼게.
어, 뭐야?
빼야겠다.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뭐? 응? 죽을걸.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
아, 개다행이다.
아, 랩차 너무 많이 난다.
비에고가 없긴 하다.
오, 이걸 따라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비켜치기? 나이스. 나이스. 잘 맞춘다. 나이스. 삼 좋은데? 삼 좋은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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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빅토르, 빅토르. 어어어. 어어어. 잡아야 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요네 쭉쭉 성장 중. 존나 잘 크긴 했어 갑자기.
나이스. 근데 진짜 아까처럼 싸워도 아까 그 기적적으로 잘 싸운 거고 비에고가 던져서
아깐 비에고가 던졌으니까 이제 우리가 잘해보자.
던진 걸 후회하게 해주마. 비에고가 위다. 아 이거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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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궁만 뺐어, 궁만 뺐어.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잘 탔다. 아 바로 안 가서 다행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뀌어줘.
일로와. 아이고 기름 들어갔다 그래.
오케이.
뭐야 이거.
아니야, 딜 안 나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비에고 미드야?
치자 치자 치자.
집 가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바론 볼 생각 해야겠는데?
이거 똥판만! 아, 되게 너무 잘 되는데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아? 어, 비에고님, 어, 비에고님? 어, 비에고님이 레전드로 던지셨어요.
전장의 지배자.
깡깡. 저 갈게요.
크게 쪼여요.
저 끝까지 가요.
크게 쪼여요. 크게 쪼여요.
끝까지 가요. 빵, 빵, 더블유, 빵.
까비요.
Nice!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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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밀어.
파괴했습니다.
잘 치면 되려나?
일단 나 mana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레오나님 결단 너무 좋고. 예, 열심히 쳐야 돼요. 열심히 쳐야 돼요. 열심히 쳐야 돼요. 열심히 쳐야 돼요. 나이스! 우!
우, 좋은데 이걸 이걸 이겨?
이거야! 어, 바로 그냥 대가리 그냥 잡고 흔들어버려.
깔끔하다.
그래서
어 뭐야, 이, 이겼네.
여보세요?
일 승 일 패네.
아이고.
그럼 우리 둘 다 일 승 일 패인데?
네?
그래? 그럼 더 돌려야지.
어, 이 승으로 가야지.
나이스!
일로 와, 아니야, 나 블루 시작할래. 시간이 되려나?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블루 시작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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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상대 블루?
어,
좋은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이십 초 기다려.
좋아요. 레드 먹고 우리 블루야.
할머니인 거 일단 풀 빠졌다.
응.
텔 타고 오는 거 엇가긴 해야 돼. 근데 작골 먹고, 아 윗정골 먹고 오던가. 풀이 없어서 돼.
알겠습니다.
빠져.
퍼스트 블러드.
아쉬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비.
아, 이미 치고 있다.
적을 처치.
이미 치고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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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깨달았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먼저 돌리면 안 되는구나, 반격을. 깨달았다, 깨달았다. 좀, 정글 찾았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이 아래 보이면 다이브하고 채굴할 수 있어 이번에.
다이브 되나요?
네.
바로 갈게요. 풀 있나요?
네.
저 날뛰고 있습니다.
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레오나 너무 좋아.
우리만 가버렸다.
해간데?
나이스! 좋은데요? 이,
나한테 탈래?
아, 이거 뭐, 먹은 건가? 내가 막타를 안 쳤는데, 일단? 아야.
아, 막타 왔다. 아, 미안해. 막타 줄게. 정글러가 저렇게 슬퍼하는구나. 처음 알았어. 나보다 막타 줄게. 아니야, 아니야. 일단 여기 치자.
꾸얏! 꾸얏!
나 이거 플 있어? 어?
제발 살려주세요.
탐켄치 킬이라 오히려 좋긴 하다.
오히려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에반데?
대박. 나 bottom 가는 중.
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새끼가. 이건 아니죠, 뚜뚜님.
내려가.
저 한 번 더 막을게요.
한 번 더 박아, 한 번 더 박아.
따라라라라. 나 뒤로 많이 온다.
응?
뒤로 많이 온다. 뒤치기로.
상관 전혀 없긴 해. 레오나 있어서.
어? 딴 건 전혀 없긴 해. 전혀 없.
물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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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준비. 아이고, 물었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에 많이 보자. 우리 뒤에 많이 본다.
어?
바봉. 여기 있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쉬운데.
제가 약간 미러전. 드레이븐과 미러전.
그게 무슨 소리야.
저도 이렇게 <laughs> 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론을 보고 싶긴 한데.
바로는 갈까요? 저 더블유 강타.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응징했습니다. 저 쳐다보길래.
시도는 좋았어.
Nice try. 근데 이거 많이 와요, 이제. 돈 주대, 돈 주대. 많이 와요, 많이 와요. 용은 쿨하게, 쿨하고. 아, 안 돼, 안 돼, 박봉아. 오, 와, 와, 와. 뒤지게 세긴 하다.
전장을
아, 케이틀린은 왜 이렇게 약해?
미안합니다. 안 받고 용 갔으면 딱인데. 쳤어? 구천?
먹고 박질 않은? 바톤이야 이거. 예? 뭐야?
너무 빨라. 저희 딩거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마이 노플.
했어 했어.
좋은데? 한, 한, 들어가는 중, 들어가는 중.
내가 해야 돼.
들어가는 중. 잠깐만, 똥깐만.
미드 밀면 끝나나?
끝날만한가? 어때?
에이, 미니언 치지마, 미니언 치지마. 피부해야 돼.
안 되겠다.
용가자 용가자.
이거, 드래곤. 드래곤으로 해야 돼, 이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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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돈의 모래시계 떴다. 미친놈, 미친놈. 근데 이거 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들어갈 수가 없네.
끝날만 하긴 한데.
포탑을
칼리 잡았어.
좋은데, 좋은데? 마이도 잡았는데?
마이도 잡았어.
좋은데?
좋은데. 이게 어떻게 저격이 잘한 거야?
그래서 벨코즈 서포트 이런 거보다 낫잖아. 르블랑 서포트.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마이 십 초. 애매한데?
뭐야 이거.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
학살 중입니다.
다 죽으면 끝날 것 같은데? 어, 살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하, 라인이 안 좋아서 끝나진 않는데.
끝나진 않겠다, 근데. 음. 장로? 아직 장로 강타 싸움은 져본 적 없어. 레드 먹고 와야 되는데?
커리어 하이 갱신하려는 거 아니지?
레드 먹어. 어?
커리어 하이 갱신하려는 거 아니지?
아니야. 갱신 될 수도 있는데 다행이다.
집 갔을 때 걸어야겠는데? 어? 애매한데? 아니, 집 갔을 때 왼쪽으로 걸지.
아니, 아, 왜 이게 이렇게 되지?
나 죽어도 되나?
집 끊으면 끝나, 집 끊으면 끝나, 집 끊으면 끝나, 집 끊으면 끝나!
죽겠는데. 오케이. 나 어그로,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끝난 거 맞아?
아, 오로라 하이머딩거한테 쫄아가지고.
네.
아니, 처음부터 그냥 쳤으면 무조건 끝났지.
아, 그럼 못 맞췄다. 아니야, 내가 섹스해서 그래.
씨발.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이기셨어요?
저희 이제 이겼어요.
아, 혜기 언니 돈으로 밥 먹는 건데.
아, 진짜 재밌었습니다. 아, 영광이었어요.
하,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어요.
마랑 형님,
저도요.
네.
혜기님.
네.
아, 뜨뜨이 너무 수고하셨고 수야도 수고
또 봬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많았어.
까비 까비.
바이바이.
아, 말하는 수고 많았고요.
네.